네, 김서연 학생 질문에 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우선 0624인데요. 그냥 여기는 그냥 세면 됩니다. 잘 세면 돼요. 자, 일단 합이 16개 이상이에요. 그럼 작년일 때 16개 이상, 작년하고 올해 합쳐가지고 16개 이상인 거, 홈런이 16개 이상인 거 찾는 건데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. 작년에 5일 때 여기가 10이잖아요. 그러면 합하면 몇 개죠? 15개죠. 그럼 16개가 안 되죠. 이렇게 하나씩 세는 겁니다. 6이면 여기 이 라인은 5랑 7이랑 8을 봤을 때 8이 제일 큰데 14밖에 안 되죠? 그럼 탈락이고요. 7일 때는요. 7일 때 제일 큰 게 6, 여기 얘죠. 얘가 16입니다. 괜찮죠? 그럼 8이면 이제 하다 보면 수가 생겨요. 그럼 얘랑 얘가 이제 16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가 16, 얘는 15죠. 그럼 10일 때는요. 16이 되려면은 16 이상이 돼야 되니까 얘, 얘, 얘가 되겠죠. 그래서 모두 몇 개입니까? 여기 3개, 여기 3개니까 6개가 되겠죠. 그럼 답은 4번입니다. 쉽죠? 예, 쉽죠? 잘 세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화면에 잘 안 나오죠? 아이고, 저 색깔이 잘 안 나오네요. 보라색으로 해줘야 되겠네요. 좀 이해되셨습니까? 네. 자, 그 다음에 얘요. 이번에는 상반기, 하반기의 차이를 구하는 거예요. 차이가 3인 거. 3회, 차이가 딱 3회인 거. 차이가 이게 상반기, 하반기인데요. 이 둘의 차이가 3인 거 딱 찾는 거예요. 그럼 1일 때는 차이가 뭐가 3이죠? 1, 3 되죠? 2일 때는요, 5가 3이겠죠? 3일 때는요, 6이 3이겠죠? 4일 때는요, 4일 때는 7이거나, 그죠? 7이거나 아니면 아예 1이거나, 1은 없죠? 자, 5일 때는요, 5일 때는 이 라인에는 찍힌 게 없죠? 자, 6일 때는요, 3이 되려면 얘만 3이죠? 7일 때는요, 3이 되려면은 4가 찍혀야 되는데 없죠? 그럼 몇 개입니까? 총 5개죠? 맞습니까? 맞아요? 5개인가요? 잠깐만. 제가 점을 덜 찍었나요? 네, 덜 찍었네요. 여기도 찍혀 있었습니다. 여기요. 여기도 찍혀 있어가지고, 예, 얘가 5, 2도 이제 3이죠. 그럼 모두 몇 개입니까? 전부 7개예요. 근데 질문이 몇 퍼센트냐고 그랬어요. 그럼 전부 7개인데 총 몇 개? 회원이 몇 명이라고 했습니까? 자, 회원이 몇 명이죠? 회원이 다 세야 됩니다. 회원을. 오메. 회원 다 셉니다. 자, 일단 색칠한 거는 7개고요. 8, 9, 잘 세야 돼. 이쪽 라인부터. 하나, 이 7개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를 더하는 거죠? 그럼 얘가 15개죠? 자, 곱하기 100, 몇 퍼센트냐고 했으니까 100이라고 하면 되죠? 그럼 5로 나누면 3, 5로 나누면 20 이렇게 되죠?
맞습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뭐가 이상하다? 잠시만. 하나, 둘, 셋. 아, 6개죠? 6개고, 그 다음에 뭐가 이상하다, 그죠? 점 들 찍었습니까? 어메, 요거 안 썼죠? 네. 얘가 지금 6개에다가 8개니까 6개에다가 그 다음에 요거 칠한 게 몇 개죠? 하나, 셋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네요. 9개. 6개다 9개, 15개 맞죠? 예. 그러면 자, 어떻게 됐습니까? 네, 6 약분 됐고요. 5로 약분 됐고, 이거 3으로 약분되면 2죠? 그럼 얘가 뭐가 되죠? 네, 40% 되네요. 괜찮죠? 네. 그럼 개수 잘 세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해되시죠? 네, 여기서 커트하고 다시 그리고 다시 찍겠습니다.